이런 증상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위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복이 찾아올 거예요. 일 분 건강팁 매일 받아보세요. 혹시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가요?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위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평소보다 식욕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한다면 경계해야 합니다. 특히 사십 대 이상이라면 더 주의가 필요하죠. 속쓰림이나 구토, 복통도 위암의 신호일 수 있는데요. 일반적인 위장병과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방심하기 쉽습니다. 이런 증상들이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단순 위염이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기지 마세요. 위암은 초기에 잡으면 생존율 구십 퍼센트입니다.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을 지키세요. 좋아요 한 번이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칠월 이십일일 전 국민 대상으로 민생 회복 소비 쿠폰 지급이 시작됩니다. 자세한 내용 빠르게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복이 찾아올 거예요. 일 분 건강팁 매일 받아보세요. 일 차 지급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이며 전 국민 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. 그런데 취약계층인 기초수급자는 사십만 원, 차상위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이 기본으로 지급됩니다.